2024년도 새해를 맞이하며 새해 첫날 드리는 기도. 하나님, 2024년도 새해를 허락하시고 새해 첫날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3년도 한 해는 기쁘고 즐거운 일들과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사랑과 은혜로 인도하셨기에 오늘 2024년도 새해 첫날을 기쁨으로 맞이하며 감사드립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고린도전서 5장 17절 말씀을 의지하여 새해 첫날을 새로운 몸과 마음으로 맞이합니다. 하나님, 새해에는 저의 영혼과 육신이 더욱더 건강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새해에는 저의 믿음이 날이 갈수록 더 아름답고 더 예쁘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새해에는 저를 구원하신 예수님과 자든지 깨든지 항상 함께하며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새해에도 저의 영혼과 육신을 지켜주시고 악한 세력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저의 삶의 환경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예비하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제가 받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2024년도에는 저의 가정 모든 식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며 감사함으로 살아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한 해를 살아가면서 건강 때문에 눈물을 흘리지 않게 하시고 돈 때문에 한숨 쉬며 다른 사람에게 아쉬운 소리를 하지 않도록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새해에는 자녀들이 건강한 가운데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에게 하늘의 지혜와 믿음과 사랑을 더하시고 명철함과 총명함과 집중력과 통찰력과 어휘력과 수리력을 더하시고 놀라운 아이디어와 IQ와 EQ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2024년도 새해에는 대한민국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하소서. 그리고 예수는 그리스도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소서. 하나님, 새해에는 남한과 북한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새해에는 전 세계 모든 열방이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송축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한 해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2024년도 새해를 맞이하며 새해 첫날 선포하는 선포기도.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아, 하나님을 송축하며 경배할지어다. 새해에는 나의 150억 개 이상의 모든 뇌세포와 60조 개 이상의 몸의 모든 세포 조직들은 건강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리스도의 지체로 살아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의 자녀들의 영, 혼, 육은 건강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지어다. 2024년도 새해 나의 가정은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한 가정이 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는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대한민국과 전세계 열방은 하나님만이 만왕의 왕이시오 만군의 여호와이심을 선포하며 송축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